아직 군인 정신이 남아있기 때문에 각이 살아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잘 보셨나요? <laughs> 아, 영태님 팬분이시군요. 아, 네, 그래요. 감사합니다. 네, 또 이렇게 타가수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응원도 또 앞에서 열심히 해주시네요. 너무 감동이고. 어떻게 춤 잘 보셨어요? 확실히 행사를 오면은 노래만 부를 때랑 춤을 같이 출 때랑 분위기가 너무 다르네요. 예, 그새 자리가 지금 꽉 찼어요. <laughs> 예, 보고 싶다 나의 사랑도 전해드리니까 예, 감사하고. 노래할 때가 멋있어요? 춤출 때가 멋있어요? 뭐라고요? 그래요? 둘 다? 예, 그래도 다행이네요. 예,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 거의 주인공 같으세요 지금. 그 제일 센터에 계셔가지고 예, 지금 지휘자 같으세요. <laughs> 예. <laughs> 감사합니다. 뒤에 분들 잘 보고 계세요? 잘 들려요? 아, 네, 감사합니다. 점점 그래도 많은 분들이 오고 계시네요. 아, 들어오셔도 돼요. 예, 우리 뒤 애기들, 예, 뒤 들어와도 돼요. 우리 또 우리 누나들께서 이렇게 손 흔들어주고 계시네요. 예, 너무 재밌네요. 예, 감사합니다. 자, 다음 곡 이제 여러분들 마지막 곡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. 정말 형식적인 마지막 곡이에요. 그래서 이 노래를 부를 때 여러분들이 얼마나 호응을 해주시고 얼마나 따라 불러주시고 얼마나 놀아주시냐에 따라서 성리가 이 노래를 부르고 바로 퇴근을 할지 아니면은 앵콜을 부르고 갈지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됐어요? 네! 앞에만 맨날 이렇게 너무 텐션이 좋아요. 뒤에 분들 준비됐어요? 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손 흔들어 주신 것만으로 감사하네요. 보통 이렇게 그냥 가만히 <laughs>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, 예, 안녕하세요. 네. 자, 그럼 노래 한, 아니, 노래가 아니라 물 한 모금 먹고.
김성리! 또 김성리다. 김성리!
그만 좀 해요. 알아요, 이제. 얼굴로 먹고 사는 사람인데. 자, 갈게요.
멘트도 잘해.
어느 밤하늘 어느 날에 그대 나를 떠나가지 마라. 깊어가는 이 밤 토요일 밤에 헤이! 그대의 이 순간을 느껴 날 버리고 떠난 광수와 같아 사랑했던 여자와 옥자 어느 밤만은 모두 잊어요. 토요일 밤, 토요일 밤에 날 따라 해밤이 지쳐가도 손을 질러봐. 삶이 나를 힘들게 하고 열받게 해도 이 시간이 다가기 전에 내 품에 안겨봐. 날 괴롭히는 사장 부장님, 사랑했던 손자와 하자. 오늘 밤만은 모두 잊어요. 토요일 밤, 토요일 밤에 날 따라 해봐야 손을 들고 힘껏 뛰어봐. 삶이 나를 힘들게 하고 미치게 해도 이 시간이 다가기 전에 내 품에 안겨봐. 여러분의 목소리를 다 같이 안 들려. 나나나나나나나 그게 너 토요일 밤, 토요일 밤에 내 품에 안겨봐.
앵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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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콜. 아, 너무 자연스럽게 앵콜 나왔습니다. 네.
아, 감사합니다. 보통 이렇게 가는 척을 하려다가 이게 다시 들어오려고 했었는데 바로 이렇게 또 해주셨습니다. 아, 잠시만 여러분, 저 물 한 모금 먹을게요.
여러분, 다시 한번 박수가 필요하겠죠. 예. 원래 앵콜곡이 없었는데 오늘 반응이 너무 좋아서 앵콜곡을 준비하셨다고 합니다. 예. 함성 한번 보내주세요. 네.
감사합니다. 아유.